아자. 치카, 치카. 천나요. 천나요. 야. 치카. 야.
어, 자, 이제 우리 출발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갑자기 놀러 가고 있어요. 예, 비행기 타고 가시나요? 예. 도윤아, 혹시 멀미해? 졸리면 자도 돼. 눈 감아도 돼. 눈 떠도 돼. 입 다물어도 돼. 암. <laughs> 어? 다시 해봐. 응? 어? 먹어, 이제. 냠냠.
아빠. 아빠.
아빠. 아빠가 도윤이를 버렸어요?
응.
그렇지, 문 닫고. 출발. D, C. 도윤이 꼭꼭 숨어라. 찍었지? 어?
고기 한번 구워볼까?
준이가 한 살만 더 커도 진짜 최고겠다.
삼겹살 아니 집게가 이거 말고.
도윤아, 고기 먹으러 가자. 도윤이 고기 먹으러 갈래?
아니, 아까, 아까.
어? 왜 안 가? 안 가고 뭐 하려고? 도윤이 고기 먹으러 가자.
음.
조심해.
어,
같이 같이 동생이랑. 자꾸. 동생 하나 줘. 유준이 하나 가지고 놀으라고 줘, 도윤아. 유준이 어떤 거 줄 거야? 유준이 가지고 놀아. 야, 유준이 거 골라준다. 이 장난감 속에서 우와!
왜 왜? 응?
음.
아, 뭐야?
무슨 뭐 사이다랑 뭐 먹, 스프라이트 먹는 것 같네. <laughs> 어?
민지야, 뭐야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 지금 사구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찜질방이에요. 너무 뜨거워서 이불을 두 개를 겹쳐놓고 있는데 방 바닥으로 가면 지옥입니다. 발가락을 뒤일 것 같습니다. 지금 발가락이 신생아 발가락이 됐어요. 너무 뜨거워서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
여기는 지옥이군요. <gasps> 무의식 중 여기 아래 발랐는데 엄청 뜨거워.
마시멜로로 사행시 준비했습니다.
왜 한다고 한 거야? 이거 술 취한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 진짜 여보.
아, 아 뜨거워.
<laughs> 진짜 재미없게 한다.
미안.
마시멜로를 이렇게 센 불에 구워요. 어, 여보, 안 뜨거워?
네. 마시멜로는 사실 다, 여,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어요. 뭐 잔불에 이렇게 막 달달하게 군다는데 간이 있게끔.
뭐 불씨 튀는데 <laughs> 괜찮은 거야?
네, 뭐. 아우 아우 괜찮아죠. 아우 너무 뜨겁네. <laughs> 근데 사실 마시멜로는 저는 오늘 처음 구워보거든요.
<laughs> 어, 맛있는 냄새 나는데?
아, 맛있죠. 제가 구우면 거의 맛있습니다.
줘봐. 어!
안녕하세요. 저 성공한 씨이오 김재진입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 성공한 영앤리치. 어? 쭈쭈를 많이 만지시네요. 배꼽을요. 아. <laughs> 팔이 안다, 미리야.
진짜 김치 안 했어. 아, 어차피 가서 익으면 되니까.
유준아, 팔이 잘 안 닿지? 어? 뭐야 이거? 도윤아, 유준이 옆에 와봐.
들어와. 왔다 갔다 하면 위험해. 그래서 앉아 있어야 돼.
두 개 두 개 시켰어요.
두 개, 이거 두 개.
연잎 두 개.
아.
두 개, 두 개씩 시켰잖아.
우와, 여보 한번 저어봐. 맛있을 것 같다.
떠줄게.
이거 뿌려 먹고. 응.
아니, 이렇게 완벽하다고? 모든 게?
오. 음, 어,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 이런 할매 같은 입맛.
나 깜짝 놀랐네. 어제.
여보.
어제 그렇게 빨랐다고 내가?
너? 소리더라고?
나한테 다리 올리더라고.
어. 도윤 방구씨 어디 왔어요?
뭐예?
바다 해야지.
바바자.
바다에. 아니야, 걷어야 돼. 모래 만지려면.
유준이가 처음으로 바다를 보고 있어. 우와.